문제 삼 번에 일 번 문제. 마이너스 삼 해놓고요. 이 엑스 플러스 구, 오. 자, 얘네들은 푸는 방식은 두 가지로 생각 좀 할 건데, 첫 번째 방식은 저번 시간에 간단하게 얘기했던 요렇게 해서 한 번, 이렇게 해서 한 번, 그래서 총 두 번의 식을 푸는 방법이 있고요. 지금은 두 번으로 요렇게 안 풀고 단 한 번으로 풀어낼 거야. 그럼 어떤 차이점이 있냐면, 다른 문제는 한 번 한 번 무조건 이렇게 해서 두 번을 풀어줘야 되는데, 지금은 좌우에 그냥 숫자만 나와 있는 경우에는 단 한 번으로 가능해요. 그냥 한 번에 쭉 푸는 게 가능해. 양쪽에 숫자만 나와 있는 경우에만. 그럼 어떻게 가능하냐면 전체에 마이너스 구씩을 해줍시다. 세 군데에다가 다 동시에 하는 거야. 항상 뭘 더하거나 빼거나 곱할 때는 요렇게 세 군데에 동시에 하는 거예요. 그럼 얘네들 마이너스 십이, 중간에 플러스고 마이너스가 없어지니까 이 엑스만 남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가 돼요. 그 다음엔 x 앞에 이가 곱해져 있으니까 전부 다 이씩 요렇게 나누어 줍시다. 그러면 마이너스 육, 여기는 x, 여기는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얘가 그냥 바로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은 어쩔 수 없이 요렇게 해서 한번, 얘도 한번, 그래서 총 두 번으로 풀어줍니다. 자, 그래서 식을 하나 적어줘 놓고 첫 번째 거 이렇게 해서 첫 번째 걸 먼저 풀어냅시다. 어, 먼저 이항을 시켜줘야 되겠네? 오 엑스 마이너스 삼 엑스 사 마이너스 육 이 엑스 쭉 마이너스 이, 양변을 이로 나누어 주니까 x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자, 두 번째 거 삼 엑스 플러스 사는요 사 엑스 플러스 구보다 작거나 같다 나오고, 또 이항을 시켜주면요 쪽쪽 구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x는 오보다 작거나 같다. x 앞에 마이너스가 있을 때는 전체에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서 마이너스 일을 곱해주면 부등호의 방향 바뀐다라고 그랬어요. 요렇게까지 해주고 이제 수직선을 그려줘야 되겠죠. 수직선을 쭉 그려주는데 수직선에서 우리가 필요한 숫자만 적으면 된다. 여기가 마이너스 오, 요쪽을 마이너스 일, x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고요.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동그라미에 색칠칠해주고 요렇게 위로. 그럼 두 개가 공통적으로 보이는 요 부분을 색칠해주면 요 부분이 x. 그래서 x, 아이 뭐야, x는 마이너스 오보다 크거나 같고 마이너스 일보다 작다 값이라는 것의 뜻. 어, 책의 하단에 보면 그 절대값을 포함한 일 차 부등식 그 바로 밑에 줄, 실수의 절대값은 수직선 위에서 그 수를 나타내는 점과 원점 사이의 거리다 라고 되어 있어요. 곧 원점과의 거리를 뜻해요. 그러면 잘 이해가 안 될 테니까 한번 요거를 봅시다. 원점과의 거리. 중학교 때 걸 복습한다고 생각하세요. 여기에서부터 우리가 절대값 삼이라는 거, 이거는 몇과 몇을 뜻할까요? 그냥 이렇게 써봅시다. 아이, 절대값 삼. 절대값 삼은 원점 영에서부터 거리가 삼인 점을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럼 한 칸, 두 칸, 세 칸에서 삼도 되고 하나, 둘, 세 칸에서 마이너스 삼도 나와요. 그래서 플러스 삼과 마이너스 삼. 그럼 요렇게 적는 건 마이너스 이라고 적는 거는 몇이에요? 이거는 숫자로 딱.
이,
그렇죠. 이거는 어, 마이너스 이라는 점은 영에서부터 몇 칸 떨어져 있는가 이렇게 물어보는 거야. 좀 이해가 되세요?
예,
어. 그럼 요렇게 얘도 뭐 이라고 적어봅시다. 이렇게 적으면 x는 몇과 몇이 나오냐면 그렇죠.
이,
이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마이너스 구나.
어. 절대값 x가 방금 했던 거 이라고 하면 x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라고 표현이 가능하다라고 그랬어. 근데 x라고 표현하지 말고, 왜 그러냐면 지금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 조금 더 쉽게 설명하려고 하는 거야. 여기에다가 이렇게 길게 동그라미가 이라고 하면 이 길게 동그라미는 이 또는 마이너스 이가 돼요. 뭐 어렵지 않죠, 여기까지?
네.
근데 이 긴 동그라미를 이번에는 조금 더 다르게 해서 이렇게 좀 적어볼 거야. x 빼기 일이라고 좀 적어볼 거예요. 그럼 긴 동그라미가 x 빼기 일은 이라는 뜻이고, 또는 x 빼기 일은 마이너스 이라는 뜻하고 같은 거야.
됐죠? 여기까지?
예.
그럼 여기에서 x의 값은 몇이고? 삼이고, 또는 x의 값은 얘가 이쪽으로 넘어가면 플러스 일이니까 마이너스 일이 나오겠네. x의 값. 이렇게.
어.
여기까지 노란색 부분까지는 이해가 되는데 갑자기 여기서부터는 좀 헷갈릴 수 있는데 그냥 요렇게 동그라미라고 생각해서 그만큼을 다 적은 다음에 마지막 계산만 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면 돼요. 아까는 여기가 뭐 삼이 이라고 하면 이와 마이너스 이라고 그랬어. 여기와 얘와 얘라고 그랬어요. 자, 여기에서 뭐만 바꿔줄 거냐면 이제 그래서 얘가 요렇게 된다라고 합시다. 조금 부등호로 바뀌었어, 는이. 그럼 무슨 뜻이 되냐면 절대값 x라는 거, 원, 절, x라는 점은 원점과의 거리라고 그랬죠. 원점과의 거리가 이보다 작은 걸 뜻하는 거야. 아까 이게 등호였으면 원점과의 거리가 이인 것 그렇게 나오는 건데 부등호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절대값 x, 원점과의 거리가 이보다 작은 거. 그래서 요만큼을 다 얘기를 해주는 거예요. 여기까지. 작은 거니까 여기 동그라미, 여기 동그라미에서 뭐 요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 됐어요? 여기까지?
네.
음. 그러면 음, 이번에는 조금 부등호 방향을 바꿔봅시다. 절대값 x가 이. 그럼 x라는 <clears throat> 원점과의 거리가 원점과의 거리가 이보다 큰 걸 뜻해요. 그럼 이보다 큰 거니까 여기에서 요렇게 가는 거고 여기고 그거 아니면 또 요쪽 부분 요렇게가 되겠지. 그럼 이것도 이해되죠? 안 되더라도 어 다음에 그걸 보면 이번에는 여기가 요렇게 놓으면 요만큼이 이보다 작은 거, 이보다 큰 거 이렇게 써줄 수가 있을 테고, 이제 여기에다가 뭐 x, 아까처럼 x 마이너스 일, 여기도 x 마이너스 일을 집어넣어주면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이보다 작고 마이너스 이보다 큰 걸 뜻해요. 어 그럼 이렇게 써주면 되겠네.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마이너스 이보다 크고 이보다 작은 거. 아, 얘가 이렇게 되는구나 라고 알 수가 있어요. 얘도 마찬가지야. 이거 왜 플러스라고 적었어, 멍청아.
x 마이너스 일. 그럼 얘는 이렇게 써줄 수 있겠네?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이보다 크고 또는 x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마이너스 이보다 작아요. 이렇게도 써줄 수가 있을 거예요. 아까 그럼 예제 사 번도 요 문제처럼 생각을 해봅시다. 그냥 머릿속으로 이거는 그려낼 수가 있을까? 아, 영. 아, 귀찮으니까 뭐 또 이 마이너스 일 저런 거 할 필요도 없이 그냥 삼과 마이너스 삼 이렇게 적어놓고, 아, 요만큼에 있는 것이 삼보다 작은 애들 거리가. 아, 그럼 삼보다 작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 요렇게 되겠네. 삼보다 작으니까 요만큼 범위를 얘기를 하겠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어떤 게? 요만큼 동그라미 친 게. 그럼 요만큼 동그라미 친 것이 마이너스 삼보다는 크고 삼보다는 작다라는 얘기고, 요만큼 동그라미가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그랬어요. 양쪽으로 숫자만 있을 때는 아까 했던 것처럼 그냥 한 번에 풀이가 가능하다라고 했어. 그래서 얘네도 그냥 한 번에 풀이합시다. 처음에는 뭐를 해줄 거냐면 전체에 플러스 일을 해줄 거야. 얘를 없애기 위해서. 그래서 마이너스 이 쪽 이엑스 쪽 사. 전체에다가 이제 이로 좀 나누어 줍시다. x 앞에 이가 있잖아. 이로 다 나누어 주니까 마이너스 일 쪽 x 쪽 이. 그럼 이게 답으로 끝이야.